안녕하세요. 무안국제공항을 기반으로 국제산업 중심지로 발돋움하고 있는 무안군의 마스코트 무안입니다. 무안읍에서 서쪽으로 오솔길을 따라 약 3km를 거슬러 올라가면 고절리란 마을이 나옵니다. 이 마을을 병풍처럼 에워싸고 있는 산이 바로 정유재란 당시 이 지방 선비와 백성들의 호국 정신을 드높인 보평산으로, 이곳에는 충절과 절개를 지켰던 한 여인에 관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무안 고절리. 정유재란 당시 보평산 기슭 고을 출신인 진위장군 박제는 왜군이 남해안을 거쳐 남도 지방으로 상륙한다는 소식을 듣고 보평산에 산성을 구축하여 의병을 모았습니다.
마을의 장정들은 모두 나서서 이 땅을 유린하는 왜군을 물리칩시다!
박제가 송방, 송욱, 박간 등과 의병들을 훈련시켜 출전하려는 차에 몽탄강을 거슬러 사포나루에 상륙해 광주로 향하려던 왜군과 대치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놈들이 왔다! 죽을 각오로 싸우자!
일대 접전이 시작되고 의병들의 사기는 높았지만 조총으로 무장하고 수적으로도 우세한 왜군에게 밀려 보평산에 진을 쳤던 의병은 점차 불리하게 되었습니다.
네, 할 수 없다. 일단 작전상 후퇴해 전열을 가다듬어야겠다. 모두 퇴각하라!
이때 의병들에게 줄 밥을 짓고 있던 박제의 부인 송씨에게도 의병들의 퇴각 소식이 들려옵니다. 송씨가 가보니 남편 박제가 왜군들에게 쫓기고 있었습니다.
적의 우두머리인 저놈을 잡아라!
송씨는 용감하게 남편 박제를 향해 달려가지요.
부인, 위험하니 빨리 피하시오.
장군께서 다치시면 의병들 모두가 흔들릴 테니 빨리 피신하십시오.
아니, 연약한 아녀자가 어찌하겠단 것이오?
제 걱정은 말고 어서 가십시오. 송씨는 박제를 쫓던 왜군의 진로를 막아 남편을 위기에서 구합니다. 네 이놈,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아니, 넌 또 뭐냐? 저리 비키지 못할까?
가려거든 날 죽이고 가라 이놈들아!
이런 발칙한...
왜군은 박제를 놓친 분풀이로 송씨를 붙들어 가슴을 만집니다. 놔라 이놈아!
<laughs> 어디 상탈이냐, 앙탈이! <laughs>
더러운 짐승들이 만진 몸을 지니고 살 수는 없다. 송씨는 은장도를 꺼내 자신의 가슴을 찌르고 자결합니다.
아니, 저놈들이! 장군, 이대로 개죽음을 당할 수는 없지 않소. 부인의 원수를 갚기 위해서라도 참으시오. 부인! 부인!
송씨 부인의 순절은 의병들에게 널리 알려져 모두를 분노케 했습니다.
박제 장군의 부인을 더럽히고 자결케 한 왜군들을 이 땅에서 몰아내자!
와! 의병들은 다시 전열을 가다듬고 반격을 시작하지만 많은 이들이 왜군에게 생포되거나 죽음을 당합니다. 그러나 당시 왜군이 보평산을 넘어 북상하지 못하였으므로 보평산의 전투는 이 지방을 방어하는 데 큰 격전장이 된 셈입니다. 이듬해 왜군이 물러가고 송씨의 절의가 널리 알려져 선조대왕 31년인 1598년 정려를 내렸으며 마을 이름도 송씨의 높은 절개를 길이 잊지 않도록 고절이라 합니다. 오늘날에는 상고절과 하고절로 나뉘어 있지요. 보평산은 일명 복병산이라고도 부르고 있으며 지금도 산마루에 석성의 흔적이 남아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